기도 가운데 은혜 많이 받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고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가복음 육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자, 우리 전우하고 계신 분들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전우자하고 계신 분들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도 어느 곳에 가나 사랑받고 축복받는 믿음의 인물, 축복의 인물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육 절로 말씀을 배경으로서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정상인가? 예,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누가 정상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것을 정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요, 본문 말씀에서 믿음 없는 것을 이상히 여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나라에도 뭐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가면 예수 이게 믿는 티를 뭐 식사 때 기도한다거나 공공 어떤 이게 생활 속에서 그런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좀 말이죠, 비정상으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좀 그런 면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어쩌거나 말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정상으로 생각을 하는데 오늘 말이죠, 본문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요, 믿음 없는 것을 이상히 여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안 믿는 것을 정상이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이죠, 어느 날 고향에 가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고향에 가셔서 평소대로 말이죠, 거기서 말이죠, 아, 천국에 대한 말씀을 전하시고 말이죠, 얼마나 은혜롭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말이죠, 아마 병든 자들에게 뭐 고치시 그런 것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말이죠, 이 고향에 가니까 예수님의 이 과거를 잘 안단 말이에요. 그 어릴 때 말이에요, 코 올리면서 어릴 때부터 자랐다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그 고향 사람들이 왜 모르겠습니까? 다 알지요. 그러니까 말이죠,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고 권능을 해가는 거는 좀 기이하다고 하지만서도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저 예수님 말이야, 우리가 뭐 다 아는데 거기 보니까 여기 말이 형제들도 말이죠, 어? 이 사람들도 다 안단 말이에요. 어, 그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 형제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하는데 어머 안 편한 말로 아, 자기가 무슨 말이 메시아고 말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냐. 그러면서 배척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들이 고향에서 그거 못 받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걸요. 여러분들도 한때 잘 나갈 때 고향에 가보면 아이고 뭐 이렇게 뭐, 뭐 이름 대고 뭐래 뭐 때문에 아이고 저 코 올리게 두고 누구 그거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우리 환영을 못 받아요. 아무리 저 출세를 하고 그래도. 그 마찬가지로 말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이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병든 자를 고치고 말이죠. 놀라운 권세를 행하고 이랬는데 불구하고 고향에 딱 도착했더니 고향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 어릴 때 우리가 다 봤는데 말이지. 아, 그 아들 뭐, 뭐 아니 그 저 뭐 동생들 뭐 남동생 여동생 우리가 다 알고 지금 같이 있는데 뭐 아 자기가 무슨 말이야 뭐 메시아니 말이 이 뭐 이렇게 얘기하고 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여기 본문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불가능이 없는 분입니다. 모든 걸 다 아세요. 근데 예수님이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말이에요. 본문 육 절에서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말이죠. 믿음이 있는 것이 정상이고 믿음 없는 것이 이상한 일, 비정상이라는 겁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뜻에 와서 말씀을 전하고 놀라운 역사를 하는데 왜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나를 믿는 것이 정상이고 나를 믿지 않는 것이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정상이죠. 부모에게 불효하는 것은 비정상이죠. 그렇죠? 그러면 말이죠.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 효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정상 아닙니까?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는데 아 그러면 하나님께 만드신 피조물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효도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에요. 그 하나님을 안 믿는다? 그거 비정상인 거예요. 비정상인 거예요. 여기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이죠. 그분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인간이라면 정상이에요. 여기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생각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요, 그 사람이 암만 선을 행하고 도덕적으로 수양을 하고 말이죠. 돈을 많이 벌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부패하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면 부패하고 생각이 가증하고 선을 행할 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면요, 세상 철학이고 나부깨이고 암만 했다라도 하나님 앞에 와서 의롭다 칭함을 받을 존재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시편, 시편 사 절에 보니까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야훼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마땅한 본분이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요, 성경은요 처음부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정상이요 믿지 않음이 비정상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원죄로 말미암아 사람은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없는 될 수 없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노아 시대 때 말이죠, 사람의 약함을 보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보니까 야훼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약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항상 악하다는 거예요. 행위로 말이죠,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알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이죠, 하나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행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해요. 이런 걸 보시고 이거 행위로서는 의롭게 될 수 없는 이런 인간의 한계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말이죠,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셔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야훼를 믿으니 야훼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돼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요, 온 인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따르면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죄인들을 대신해서 인류의 죄값을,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시기 위해서 사, 이 죄의 삯은 사망, 사망의 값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기에 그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인간이 자기 죄 때문에 죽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니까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어렸을 때 모든 좋은 거는 육신의 아버지로부터 옵니다. 뭐 좀 연약해서 뭐 어렵고 뭐 좀 나쁜 것도 오는 수도 있지만 그건 또 희소한 경우고, 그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좋은 것은 누구에게 온다? 아버지에게 오는 거예요. 마찬가지의 영혼 육간에 아주 좋은 것은요, 다 아버지에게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모든 좋은 것은 우리에게 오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 통로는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모든 좋은 것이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옛날 시골에 가면 논농사 많이 짓잖아요. 물 어디다 댑니까? 다 저수지에다 물을 다 가둬 놓습니다. 저장해 둡니다. 그리고 다 논 물줄기를 해가지고 말이야, 논에 물을 대는 거 아닙니까? 논에 말이요, 뭐, 저, 이게 저수지에 물이 많아도 이 통로가 없으면 말이죠, 그걸 어떻게 받습니까? 저수지에 있는 물이 다 그 이 논두렁 말이야, 이 통로 물길을 따라서 이렇게 다 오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모든 좋은 것은 영원육간의 창조주 되시는 야훼 하나님께서 오는데 그 좋은 거는 바로 믿음의 통로를 따라서 우리에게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걸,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좋은 것은 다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좋은 것을 우리들의 믿음을 보시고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 영생 구원을 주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요, 믿음을 보시고 모든 병을 치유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요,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치유하십니다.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그 동료들이 말이죠, 들것에 싣고 말이죠, 예수님이 계신 곳에 왔다는 거 아니에요. 아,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까이 할 수 없으니까 지붕에 올라가서 말이죠, 지붕을 뜯어 내렸다는 거 아니에요. 물질적으로 조금 손해를 입을런지 모르지만 이 중풍병자를 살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게요. 어쨌든 간에 예수님을 만나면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친구와 중풍병자가 믿음을 가지고 말이죠, 그렇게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 죄를 사해 주시고 그를 걷게 육신적인 질병을 치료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맹인이요 거지였던 바디매오, 그의 믿음을 보시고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이렇게 눈이 보지 못하고 말이죠, 이렇게 가난하게 살던 바디매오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얘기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주위에서 시끄럽다, 너까지 그 사람이 무슨 예수를 만날 수 있느냐 말이지. 그런 구박이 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이야, 목소리를 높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말이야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나를 고쳐달라는 거예요. 이런 바디매오의 간절한 염원, 간절한 믿음을 보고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말이죠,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귀신들을 아들을 둔 아버지가 찾아오지요. 뭐 찾아오니까 제자들이 고치질 못해요. 마치 변화산에서 내려온 그 예수님이 이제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을 둔 아들이 말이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무릎 꿇고 말이죠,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좀 도와달라고 아버지에게, 아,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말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 얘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그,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여러분 보십시오. 이 아버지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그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분의 그 아버지의 아들 귀신 들린 아들을 자유케 하고 치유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혈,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도 믿음으로 치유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요, 보십시오. 이렇게요, 예수의 옷가에도 손을 대면 내가 낫겠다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손을 대자 그 믿음의 결과로 말이죠, 이 여인이 고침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우리의 이 뇌는요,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갑니다. 이 뇌가 말이야, 난 저 일을 할 수가 있어, 나는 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요, 우리의 뇌의 구조나 모든 것이 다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게 간대요. 우리의 뇌 구조가 원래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뇌 구조가 아유 나는 할 수 없어 못해 이러면요, 능력이 있는 어떤 우리의 조직 근육이라고 하더라도 다 안 되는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성공하는 사람도 가만히 보면요, 나름대로 긍정적인 믿음들이 있어요. 난 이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텔레비 옛날 보셔서 알겠지만 저희가 고등학교 때인가요, 대학교 때 그저 현대 정주영 전 회장이 말이죠. 그 서해 간척 사업할 때 그 양쪽에서 말이죠. 흙으로 해서 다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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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바다하고 말이야 물 이거 저, 저 가로질러 옵니다. 근데 막바지에는 한 백여 미터 되는 부분에서 말이야 그거 물살이 엄청 세서 그 막지를 못하더라고요. 서해 간척 사업할 때는 막바지에는 못 막더라고요. 얼마나 그게 센지 말이죠. 그게 다 불가능하고 안 된다고 말이다 그러는 판이었어요. 근데 역시요, 세상적으로 난 인물은 역시 다릅니다. 이 현대 정주영 회장이 어떻든 간에 이거는 막을 수 있다고 자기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을 수 있는 방법을 궁리하 궁리하다 보니까 놀라운 지혜. 그 유조선은 말이죠, 끌고 와서 그 안에 있는 물이고 유조선이고 말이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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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 배를 끌고 와서 유조선일 거예요. 그 빈 배를 끌고 와서 그 안에다가 말이죠. 시, 그 유조선은 백 미터 이상 되는가 보더라고. 텔레비에 보니까 엄청나게 길더라고요. 거기다가 물을 다 채우니까 말이죠. 자, 밑으로 내려갑시다. 그러니까 그 물살 못 막던 그 한 백여 미터 되는 그, 이, 그, 그, 그 길이 말이죠. 물살이 말이야 현격하게 줄어들더라고요. 그때 말이에요. 양쪽에서 말이죠. 돌덩이 갖다 그 딱 간척 사업만 마무리 짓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유조선에 물을 딱 대니까 말이야. 유조선이 딱 올라와서 사라지더라고요. 여러분요, 그 한 사람의 할 수 있다는 마음의 지혜가 그래 생겨서 말이죠. 순식간에 문제를 해결하더라고요. 여러분요, 육신적인 사람도 말이죠. 자기의 믿음에 따라서 지혜를 내서 일을 처리하는데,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은 말이야 영적인 지혜가 있고, 그리고 믿음 뒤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믿을 때 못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의 파워예요. 믿음의 파워예요. 모든 인생의 문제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말이야 믿음으로 기도를 하면 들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이 믿음을 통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믿는 자들이 정상입니다. 또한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이를 믿음으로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에 따라 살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영원역간에 축복하여 주시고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누가 정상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말씀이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에게 그대로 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이 시간 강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이 시간 함께한 모든 분들 머리 머리마다 안수하여 주셔서 영혼 육간의 모든 질병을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영혼 육간의 모든 질병을 목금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흑암의 귀신의 세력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목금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 믿음으로 아버지 기도받고 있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머리 머리마다 안수하여 주셔서 아버지 오장육부 몸 구석구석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연약한 것을 이미 치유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침받을지어다. 영육간에 강건할지어다. 또한 생활의 염려, 근심, 물질, 건강, 아버지 여러 가지 아버지 삶에 곤고한 것 주 앞에 이 시간 다 믿음으로 맡겨오니 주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영혼 육간의 모든 막힌 담들이 아버지 하나님 깨끗이 막힌 담들이 열려지게 도와주시고 모든 문제가 주 안에서 아름답게 해결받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좋은 걸 저희들의 믿음을 보시고 영혼 육간에 이미 도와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좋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분들 또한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돌아가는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개인 가정 자녀 사업 미래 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